배가 진짜 고파인데. 아까 사실 체인지.
둘째 날 직접 운전하시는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이, 원래 운전을 좋아하니까 좋지. 제가 이제 인기 기자 했는데 그러니까 안 하시려고 많이 하더라고요. 어제 저기 우리 어디 갔지?
어제 애, 애월 지나서 아 법환포구.
어디 갔는데? 아니 서귀포 쪽에 법환포구. 어 거기 가서 네 분 잘랐어요. 네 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저희가 다니면서 여행 다니면서 어르신들 무료로 이제 커트 봉사해드리고 있거든요.
뭐, 뭐를요?
커트 봉사. 예, 머리, 예, 저희가 이제 여행 다니면서
머리 커트.
아, 그좀 좋은 좋은 일행구나.
응.
야, 나가 뭐 어, 어떻게 이발 있으면
나도 나도 커트 나도 커트 해야 될 건데 안 될까?
하실 수, 하시겠어요?
헛 해부터
지금?
음, 예, 예.
요, 요 하자.
요, 이게 배경이 머리 잘라드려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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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줄게. 야, 이거 좋은 일 했구나 이게.
예, 예. 이게 제주, 제주 도민이세요?
아이고 선전되고. 예.
그러니까 이 동네 분이야, 이 동네.
아, 이거 더 잘 됐네요. 더 잘 됐네요.
우리 제주도 선전도 되고 홍보하는 거죠, 홍보.
아, 예, 예, 예. 지금 어제도 서귀포에서 찍었어요.
아.
예, 예, 예.
해볼래체인지 해부 부탁해. 청소리 막 머리 그 짬소리.
아니, 있는 거 아니야.
나 오늘 소망 이뤘수다. <laughs> 제주도 말로 소망 이뤘수다.
소망 이뤘수다. 맞춰 위에는 안 자르고, 예, 요 밑으로. 거울 어디 갔지?
아, 아, 나 정말 그냥
거울도 들고 왔습니다. 요 길이 놔두고, 여기가 이제 사 개월 됐으니까 여기만 길어요.
이게 좀 꼬리 이거 살짝만 응, 정리만 하고.
그래서 살짝 살짝 정리만 하고 옆쪽으로 좀 잘라줘.
곱딱하게 해줍다, 얘.
예, 예.
<laughs>
곱딱하게 해줍소, 예.
이 우리 한국.
곱딱하게 해줍다. 우리 박자 모르는데.
하나, 둘, 셋, 넷. 청,
청춘을 돌려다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청춘아, 네가 느냐.
이거 좋다.
아이고 좋다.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길이 없는 곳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포기할 수 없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도민이세요? 주민이세요?
네.
아, 저희가 하나 말씀 좀 드릴게요. 저희가 여행하면서 이제 다니면서 무료 봉사로 커트 해드리는데 혹시 커트 한번 해보실래요?
아, 머리 커트요?
예예.
음, 저 할게요.
정말요?
그 어디 저 아니서
저희가 이제 여섯 시 비행기로 이제 가야 되는데
아, 그래요?
음.
계속 돌다가 잘 없더라.
음,
오전에 한번 어르신 한번 해드리고 이제 이제 찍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어, 아, 그래요?
해보실래요? <laughs> 아, 정말요?
네. 해볼래체인지 해보겠습니다.
머리를 언제 아침에 감으셨어요?
아침에 감았어요.
감고 그냥 계속 묶고 계셨죠?
아니요, 풀려 있었어요.
어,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땀나고 그래서, 예, 그랬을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마 여기 좀 걸어 다니느냐고.
알았어. 아들이 경하다 찍어나가지고 나가래.
자, 뒤쪽은 좀 짧고, 네.
네.
그래 온 건 모르겠어.
아니면 원하는 스타일 저기 휴대폰에서 딱 이미지 사진 하나 보고 자를까요? 아니면 저한테 그냥 다 맡기시겠어요?
그냥 몇 개, 예.
알겠습니다. 저를 한번 믿고, 예, 도전하시니까.
<laughs> 네. 아, 믿음, 믿음이 가요.
가만히
아, 그래요?
네.
아이름이 뭐라고?
어, 어떤 부분에서요?
음, 그냥 풍기는 분위기에서, 예.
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자, 머리카락이 들어가지 않도록.
예. 이 동네가 이제 이
예, 예.
어, 동물 타러 온다 그래 동물
토착 사시는 분들은
예.
타러 한 게 뭔가 작성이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네.
빨리 왔지 동물 타러.
아침에 다 나가셔가지고 동네가 텅 비어요.
어, 여번 야,
그 제주도가 다 그렇던데.
예.
네, 그렇죠.
네.
어, 꽤 이상해
이게 마을 갈, 가는데
음.
저번 대구리 간
다 없,
아,
동물 타러 그래
없으시더라고요.
없어요.
이게 이것뿐만 아니라 제주도는 길거리에 사람이 없더라고요.
전화하면 나와요.
없어요. 예.
동물을 야 한복보다 동물 타러
여기 오시면 뭐 하시게요?
아, 저희는
쪽에 그 줄 알아.
예.
그냥 휴양 겸,
휴양.
거기
예, 편히 쉬고 싶어서.
음.
아가씨 돌아 그래 노래방 아니 어디
그리고 여기가 좀 오름이 좀 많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쟁일 있잖아.
오는 길에 많이
<laughs>
예,
봤습니다, 오름이. 자, 오늘 사모님은 진짜 체인지, 말 그대로 체인지 맞죠?
응.
머리 긴 상태에서 이제
예,
아줌마 제일 좋았네.
이쪽을 자를 거기 때문에 드라이가 없는 관계로 잘 잘라야 되고, 오늘
예. <laughs> 음,
그 나이가
전기가 없으니까 손질을 조금 하시는
음.
<laughs> 네, 한 바퀴 돌고
편이세요? 어디 외출하시면 드라이.
외출할 때 제가 드라이로 그냥 머리
음.
구경하고
말리는 정도?
아, 예, 예.
컬 주진 않고요.
형 잘해주시네 와가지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제 커트하고 좀 굵은 파마를 좀 많은, 말죠?
예. 그렇죠. 요번에 하시고 제주도 나가시면 파마를 좀 요 커트에 맞게, 예, 좀.
예. 네. 예.
미용사의 어떤 가위질, 빗질, 그리고 그런 거 느끼시잖아요, 그죠?
음. 그럼요.
제가 봤을 때 딱 느끼실 분인데.
예.
<laughs>
<laughs> 편안해요.
아, 예.
이게 좀, 아, 아 그래요?
어제는 자르시다가 주무셨어요.
어,
제 손길이 좀 부드럽죠.
음,
저한테 이 샴푸나 스파 받으면 거의 뭐 중독되죠.
음,
남자친구는 손이 좀 부드럽거든요.
기술장에.
어.
예, 손도 좀 작습니다.
<laughs> 아, 진짜 여- 여자 손 같으시네.
제가 예, 미용 처음 배울 때 여자 손 같다고.
예. 그러게요. 지금도 여자 손 같아요.
그때는 정말 정말 그때는 주름도 없고 진짜 하얗고 이랬었거든요.
어, 음, 예뻐요, 손이.
어.
내 손 아줌마 이런 미용실은 없을 거예요.
<laughs> 예, 그러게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미용실이네요.
아이고, 미용실로 어디 가면 선풍이나 틀리고
네. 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미용실.
예.
그러지.
혹시 듣고 싶어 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저요?
네.
저 세미 클래식.
세미클래식.
<laughs> 음, 손길도 편안하고 마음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음악. 아. 에.
그렇지.
편안해지고.
이 캐논인데? 코드가? 아, 맞, 딱 맞네, 캐논.
아, 이 커트가 클래식해지는데 이거?
<laughs>
시크인데? <laughs>
참 호사를 누리네요.
그러게.
나만을 위한 미용실에 나만을 위한 음악에.
오. 왜 항상 좋은 곳, 맛있는 음식 좋은 거 하면 가족이 생각나잖아요.
네. 근데 생각만 나서는 안 돼요.
음,
나중에 이제 사시기 힘들어요. 나이 먹어서는.
맞아요.
예. 내가 내 생각만 했어. 그러면은
음, 맞아요. 실천.
와이프가 이해해 주겠어요? <laughs> 어.
실천.
여성분이 해주는 줄 알았어요. 너무 부드럽고, 예, 그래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예, 머리를 했습니다. 해볼래체인지 너무 좋아요. 아니 왜 거부를 하세요? 두 분 인상 보면 믿음이 가는 인상인데 받아들이세요. 예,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laughs> 여러분도 체인지에 도전해 보세요. 바꿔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laughs>
우와, 인생. 하우스 감귤을 예, 먹으라고 받았습니다. 감자랑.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어, 니 큰 거 먹어. 니는 큰 거 먹어. 야, 자.
아, 제주도에서는 감자를 고구마라 불러요.
아, 정말?
그 옛날에 스폰지 나왔어요. 고구마를 감자라고.
어, 좀 아는데? 좀 아는데? 똑똑한데?